초대 여기다가. 어? 아. 겨우 됐는데.
어.
아, 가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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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 이벤트가 뭐지? 이,
가자. 단체방.
알겠어.
겨우 됐는데.
아, 뭐, 뭐야, 무슨 일이지?
뭐지? 이벤트?
뭐야, 뭐야. 이벤트? 아, 뭐 이벤트 같은 거라. 나를 위한 이벤트네, 또.
아, 무슨 소리? 당연히 나를 위한 이벤트지.
아, 나 이런- 아, 진짜 저기요!
잠깐만, 저 이벤트 치니까
왜 저한테 말 걸죠? 기분 나쁘네요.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열심히 지금 존댓말 해주고 있잖아요.
아, 어, 여긴가? 뭐지?
이벤트.
아, 왜 단체방 오시지 그래. 아, 이거 상자 일단 솔직히 템 다 넣어놔야 되는 거 다들 알고 있지? 어?
당연하지. 설마 누가 빼가기라도 하겠어?
아, 나 진짜 정말 아주 그냥. 어?
이거, 이거 템은 어떻게 해요?
템 다 넣어놔, 넣어놔, 넣어놓고 와. 아니면 엔더 상자 잠깐 설치해주세요.
네.
음.
음, 됐다, 됐다.
제가 매니저분들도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이거 이벤트 치니까 꼈거든요?
어.
그거 야생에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맞네.
음, 야생에서 하자.
또 야생에서 하면 죽어요.
아, 이번에, 이번에 그냥, 그냥 티피했어요.
안녕하세요. 죽을 뻔했어요.
네, 티피했어요.
저, 저랑 저랑 아연님 죽을 뻔했어요.
아, 우리 우리 엔더 상자 하나만 설치해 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팀 템 못 놓고 오신 분들이 있어서.
저-
아, 진짜 그 준비 미리미리 해놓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저요,
아니 몇 분 전에 이벤트 이런 것도 안 해주셨으면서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건 저의 잘못입니다.
아, 맞다. 아, 근데 여기 여쭤볼 게 있는데요.
예.
제가 아까 시작할 때부터 이 미니패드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가지면 안 된다는 그런 템이라고 현이한테 들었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거 설치해야 돼요.
주세요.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예, 이거 드릴게요. 제가 가, 세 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니. 어, 쓸 데가 없어요.
나 다 못 넣어. 어떡하지?
나도, 나도 다 못 넣어.
다 못 나오면 뭐 그냥 죽어서 해야지.
맞아, 뭐 그래야지 뭐.
그렇게 우리 거
이거 이거 양심상
어차피 나 지금 쓰레기밖에 안 가지고 있으니까 죽일 테면 죽여봐.
알았어요.
양심상 드렸는데 뭐 없어?
뭐 어린이 푼돈으로 산 돈 뭐 가지고 싶지 않은데?
없어요.
아, 어린이 푼돈.
어, 어, 에이, 있잖아.
꼬맹이 주제에 말이 많네.
아, 알았어. 좀 이따가 내가 비밀적으로 전화 걸게. 아, 그런 뜻을 또 내가 모르고 있었네. 참.
가. 필요 없어.
가?
<laughs>
어?
아이 또 저 형 또 친한 척한다 또 저거.
아 진짜 아, 팔레트 보스가 이렇게 구질구질.
안 가? 삼, 이.
아, 구질구질하다
야! <laughs> 이거 가.
아 지금 제가 삼, 삼 분 제가 이 이벤트만 끝나 바로 뺏을 겁니다.
진짜. 보스 체면 다 망가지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스 바꿔야 되는 거
자,
<laughs>
아
여러분들,
아닌가?
진짜.
여러분들 씨 주목, 주목. 자,
오케이.
네.
이벤트 설명합니다.
오케이.
네.
자, 여러분들 지금 발 아래에 있는 상자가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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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아이템을 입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싸우게 됩니다.
네. 아, 이렇게 있네.
음.
어, 이건가.
뭐야?
자, 싸워서 팀 설정 안 돼 있고요.
아.
팀 킬 할시 그거는 어, 복구 못 해드립니다.
네. 키로 쳐져요?
<clears throat>
아, <laughs> 큰일 났다.
킬로 쳐줍니다.
네.
그리고 이 이벤트에서 일, 이, 삼 등은 여기 아이템 보이시, 보이듯이 이 아이템들을
어.
네.
가져가게 됩니다.
야, 내가 죽더라도 넌 이겨야 된다.
아!
<laughs>
네?
자.
근데 칼 데미지가 높네.
그니까.
자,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이나 됨.
팀 킬 가능한 피브이피 시작합니다.
아, 약간, 처음에, 처음에 좀 퍼지는 시간 주시나요?
잠깐만요.
퍼지는 시간?
네, 포진 시간 당연히 드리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따로 통화해도 되나요?
이십, 네, 십구,
자, 그럼
아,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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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삼십, 삼십팔 분까지만 해주세요. 삼십팔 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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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삼십팔 분, 삼십팔
잠시만요.
삼십팔 분까지 퍼지세요.
분까지.
네. 야, 그 보스 간부방으로 와, 아들아.
오케이.
야랑 통화 걸어. 아, 스카이프방 가자 그냥.
오케이.
통화 걸게.
음흠.
자, 잠시, 잠시만.
오케이. 여보세요? 아, 또 이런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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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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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잠깐만. 나 이거 총을 넣는 법을 모르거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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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냥 우클릭. 처음 그냥 우클릭하면 넣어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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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F, F. 아, 우클릭하면 넣어줘? 오케이, 가자.
어, 그냥 저절로 넣어줘. 근데 나 요몽인 안 쓸 건데?
왜?
<laughs> 어떡할까? 나, 나 원래 스무, 원래 스무 안 써.
너 여우미모 못 쓰니?
아니, 아니, 원래 스무를 안 써. 내가 마크 할 때 보면 쓰라고?
이제부터 써. 우리 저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뭐, 뭐 쓰, 쓰라면 쓰는데.
아, 그래?
지, 잠깐만. 피브이피 타임 언제부터지?
우선은 좀 떨어지고 나서겠지?
근데 배고픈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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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이것들 뭐냐?
근데 배고픈데 어떡하지?
<laughs> 야, 여기 신들 있어. 우리가 신들을 발견했어.
이거 배고픈데 어떻게 해요? 어떡, 어떻게, 어떻 이거 그냥, 이거 고기는 가져.
아, 진짜.
어,
말 안 해줬으면서. 엔더 상자 어디감?
엔더 상자.
엔더 상자 어디감?
아, 문 끄덕끄덕밖에 안 해.
여기 있다.
아직이구나.
이것만 가져가자. 오케이. 야, 빨리 와.
오케이.
최대한 쟤네 둘끼리 싸우게 하고 우린 살아남자고.
어, 좋은 생각인데?
굳이 구질구질하게 우리가 싸울 필요는 없잖아?
당연하지. 우리 그냥 숨어 있자.
그래?
얍삽하게 하는 거지. 그냥 이기자.
그렇지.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 여기, 여기 시프트. 그리고 들어오면 죽이자. 일로 와.
오케이.
들어오면 죽이자. 좋은 생각인데?
우리 구질구질하고 쓰레기 같아도 괜찮아. 어차피 이기면 그만인데.
당연하지. 내가 한 대만 맞아봐.
아, 야야야, 네 칸 달아, 네 칸.
야야, 세다, 세다, 세다. 이거 세 대면 이긴다. 뭐야, 이거
유리만? 어, 유리 가능하대. 여긴 유리 없지? 오케이.
어,
숨어서 있자. 우리 되게 쓰레기 같아, 근데.
당연하지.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다 뽑는데 우리도 좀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여기 있을게.
이거, 이거.
뭘 봐봐?
우리, 우리, 우리 절대 시작하지 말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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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우리 총은 절대 사지 말자.
아, 근데 나 보이는 거 같은데?
뭐가? 어?
어? 어, 뭐야.
야, 시작하자마자 알레님한테 죽었어. 오늘 시민을 뽑아야 되는데요. 음, 우선은 조직부터 세우고 시-, 뽑아야 되겠죠?
아, 이거 총잡이랑 다르던 거 알아야 돼. 빨리 기억해놔야 돼.
음.
이거 총 우클릭?
아, 이거 총잡이, 총잡이랑 같았으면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클릭으로 쓰네.
그치, 소리 났다.
소리야. 어, 아까 옆방에서 이런 소리 났는데?
우리는 시프트를 절대 떼면 안 돼. 아, 잠깐만.
때리는 순간 그냥,
근데 간부하고 얘, 우리 간부하고 보스 총 합해서 여섯 명이라 하지 않았어?
어.
그러면은 시민 두 명 더 뽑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그 멤버들 뽑고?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우리 두 명이잖아. 그러니까 네 명이잖아. 우리 다, 다 하면.
음, 아, 여섯 명까지 팀이야?
응. 이따가 한 번 더 물어보지 뭐.
어, 그럼 두 명 뽑을 수 있네, 더.
아, 이렇게 기다리는 거 적성에 안 맞지만 뭐 어쩔 수 없겠어. 이것도 나름의 전략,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온다, 온다.
이것도 나름의 전략인걸. 어떡하겠어.
저기서 유리를 깼어?
근데 그거 알아? 너 거기 있으면 다 보일 것 같아, 뭔가.
그니까.
아니면 납작 엎드려 있어.
왜냐면 여기 있으면 팀킬 할까봐.
음. 야, 저기 빨간 머리 현님 보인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뒤에 있다. <laughs> 총잡이였으면 일 등 먹었지래. 야야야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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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야, 야, 너, 너,
어, 아, 뭐야. 아. 아, 아, 아.
너가 나 죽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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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바, 바, 바보야.
우리 역시 옆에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걸 그랬어.
그, 그, 서로, 아이, 아, 아니야.
아,
아, 우리 더 이상 이런 말 해봤자 구차하다고. <laughs>
다 끝났어, 우리는. <laughs>
현- 현님이, 아, 뱀사님이 현님 죽인 거구나.
이거 일, 이, 삼 등 다 정한 거 아닌가? 아니야, 우리 이번에 봐준 거야, 그치?
네. 우리 꼴등, 꼴등이에요. <clears throat>
<laughs> 괜찮아, 앞으로 더 노력하면 될 거야.
아, 우리가 약간 털을 잘못 잡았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우선 저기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에.
해랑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나만 안 보였던 거야?
자,
아, 왜? 아, 왜, 왜, 왜 아들님이 아무
해랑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거기 보스는 뭐 시작하자마자 몇 초지? 삼 초? 삼 초 만에 컷당했던 것
삼 초도 아니야.
그니까 우리 보스 완전 아니
같은데.
아, 그 우리 좀
저 해랑이 형 나 아, 나 여기서 미션 깨는 거 아닌데 <laughs> 갑자기 너 미션일 것 같아.
아,
난 너랑 같이 안 하는 거야.
아, 어, 라오 그 신님 제가 하나 제안할 게 있습니다.
이러면서
뭔데요?
저희가 일 등은 확정인데 이 등, 삼 등은 다 다시 하죠? 이 등, 삼 등끼리.
왜요? 아니
네?
아, 우리
왜 왜?
현이님 개 잘했었잖아.
일 등, 아, 그러니까 보고 싶잖아, 보고 싶잖아.
우리 나, 나 혼자 더블 킬 땄어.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그거, 그거 오케이, 아, 그래,
형, 현이님 개 잘했잖아.
그거 있잖아요.
그래, 합시다, 그래, 합시다, 그래.
제가 은고양님 죽여놨어.
자, 일, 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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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네.
일, 이, 삼 등 위로 올라가 주세요.
아, 저, 우리 조직, 야, 일로 와, 아들아. 진짜,
아니
들 보고 싶다.
야, 우리, 아, 진짜, 야, 우리, 진짜, 와.
보고 싶다.
해랑님 한 거 없으니까 아래 있어요.
피브이피, 피브이피의 경험 차이야.
여기 있다.
늑랑님 빨리 오세요.
어, 진짜 마법사인가요?
빨리 올라가세요.
들어가요.
저요?
아 진짜 <laughs> 진짜
네.
저 제가 왜 가요?
아, 아니, 딱 시작했는데 해랑이가 바로 앞에 올라가고 있어.
아, 아닌가? 내려가세요.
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진짜 해랑님 진짜 나랑 나랑 같이
삼 등 누구예요, 삼 등?
삼 등, 아니, 그러니까 삼, 아니, 그러니까, 어?
다녔으면은 어? 다 떴잖아.
내가 저희 삼 등, 잠깐만, 우리 삼 등, 잠깐만, 이 등이, 아니, 아니, 팀, 팀, 팀,
어?
아,
님, 님들 조직이 여기에요.
아, 여기에요? 그렇대.
네.
아, 현, 현이가 왜 여기 올라가 있어?
이 등, <laughs>
아 해랑님 아무것도 안 했어요. 거기 계세요.
근데 맞는 말이라 반박을 못해.
아, 왜 이렇게 그,
맞는 말이야.
아, 귀여워.
아 농담이야 농담. 아
시작, 시작하고 몇 초 만에
아니,
삐지지 마 삐지지 마.
죽었어.
빨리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니, 파, 팔레트 팀 보스,
아, 무슨 소리야? 아, 너가 올라가, 너가 올라가, 너가 올- 너가 했잖아.
아 그럼 나 보스인 거 인정해 주는 거야?
어?
올라가, 빨리.
<laughs>
아, 아, 팔레트 팀 보스 왜 이렇게 귀엽냐?
그건 인정 못한다.
<laughs> 왜 귀엽냐?
<laughs> 당신 뭐라 그랬어? <laughs>
아, 귀엽잖아.
빨리 올라가세요. 아,
아 진짜 나 혼자 더블 킬 땄는데.
알겠어요.
네.
자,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오픈 아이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 위!
자, 와, 백만 원이랑 하급 이능력 랜덤 뽑기권.
백만. 와.
자, 다음 이 위! 아, 삼 위는 알아서 가져가세요.
이 등은 오십, 아, 이 등 오십만 원인데?
이위 이거 현이 너가 가져가.
삼 등 뭐, 삼 등 뭐야?
너가 가져가.
네.
삼십만.
아싸, 아싸,
아, 어?
아, 이거는 뭐, 아, 진짜.
아싸.
나랑 같이 다녔으면 일 등 했잖아.
이벤트 끝인가요?
<laughs> 에, 그러면은,
네, 엔더 상자에서 템 가져가시고 모두 돌아가기 눌러서
와, 이 등이다. <laughs> 와.
아,
돌아가기 누르세요.
네.
오케이, 굿바이!
뭐, 그럼 이제 갈게요.
트링, 트링님!
몇 시까지예요? 몇 시까지예요?
트링님 매니저방!
그 엔딩 몇 시까지예요?
말해 줄 거예요.
알겠습니다.
갈게요.
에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둘, 셋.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우선은 여기다가 신 좀 초대해줄래?
오케이. 신영, 어, 라홍.
음흠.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우리 삼 위 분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상하신님. 혹시 저희가 조직을 하나 건설하고 싶은데요.
전 제우스입니다. 네.
그, 어, 어디서 하면 되죠?
고르셔야죠. 그걸 저한테 물어보면 됩니까?
네. 신은 모든 걸 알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장소 신이 아니라 제우스입니다.
네, 그래요, 제우스.
<laughs> 이거 환전, 환전 어디서?
신이, <laughs> 제우스가 사람을 죽이면 안 되죠.
여기서 하나?
자, 그 여러분들이 이 맵을 돌아다니면서 와 여기가 좋겠다, 주변에 다른 아지트도 없고 넓은 곳에서 이런 호수가 있고 이런 산이 있고 이런 건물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기지를 건설해야지 하면은 그쪽을 딱 말해주시면 저희가 아지트를 건설해드립니다.
어, 잠깐만.
알겠습니까? 그리고 그 전에 조약돌 일곱 셋을 가져오셔야 합니다.
아, 네. 일곱 셋이요? 그러면 이 도시 돌아다니면서 가면 되죠?
네. 네, 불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세요.
에...
우리 어디다 할래? 너 어딨니?
나 지금 환전소요.
환전하고 있니? 나 하나도 안 해가지고.
환전 일단 해보자.
아, 나, 나, 그, 그, 안 구웠어.
아, 뭐야. 어디 있는데?
나, 그, 너 환전소 앞에 와볼래? 있지, 지금.
환전소인데?
환전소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어.
나 따라와. 우리 저쪽에다 집 짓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잠깐만. 어, 잠깐만요. 어, 어, 브금을 좀 바꾸고. 가자.
가자.
한, 이쪽쯤에다 하면 되겠다.
이크조.
맵 잘 꾸몄네. 누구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조심하고.
그니까. 따라오네. 아닌가?
야, 신이 따라와. 어떡하지?
<laughs>
너 얼마 있니, 조약돌?
조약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트.
여섯 세트?
나머지 돌은 다 무너서 버렸어.
음. 다행, 여섯 세트 정도 있으면 되지 뭐.
뭐야, 여기 마크.
좀 높은 건, 건물이 좋으려나?
어, 그치. 그래야 안 들리니까.
음, 어디가 좋을까?
아, 왜 렉 걸리는 것 같지?
어, 여기 어때?
분명 너를, 아니, 여기 어때 해도 렉 걸려가지고.
일로 와. 여기 어때?
어, 어디? 어, 여기 괜찮네.
나쁘지 않지? 근처에 다른 쪽 있으려나?
음.
아, 근데 여기 출입이 좀 많이 되는데? 온통 출입구야.
그 미니맵에서 괜찮은데 찾아보자. <clears throat> 어, 어디 있어?
너 어디 있니?
아, 진짜.
아, 진짜 좀 제대로 좀 따라다니면 안 돼?
아니, 따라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렉이 걸려서 네가 막 계속 텔레포트해.
신기하네.
어디 있어?
나 아까 거기. 너 어디 있니?
어, 저거 뭐야? 뭐지, 이거? 뭐야, 이거?
그, 빨리 좀 와줄래?
영자님, 이거 뭐예요?
뭐 찾았니?
어, 이거 command 엄청날 것 같은데.
좀 깐진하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데 없나? 어, 근데 상점이랑도 좀 가까워야 되잖아.
음,
그러면 뭐 여기가 좋겠다.
그러네. 아니네, 아니네.
나, 어, 그 원하는 원하는 데 하나 찾았거든?
어디, 어디, 어디? 아, 그니까 어디냐고! 미니맵에서 안 보인다고.
아, 기다려봐.
미니맵에서 뭐가 보여?
나?
어,
초록 색깔 건물. 그냥 내가 여기 좌표를 말해줄게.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X 천칠백, 천칠십칠에
어, 천칠십칠?
음, Y 삼십이.
왜 거기? Y 삼십, 아니, Y는 삼십이고요, 당연히.
음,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Z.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음. 그래도 너랑 이거 상의해서 말해야지.
이백이십. 어,
저 앞에도 좋은 건물이 있긴 한데.
여기 있네.
음. 왔어? 어, 너 되게, 너 되게 테, 텔레포트. 이 건물 어때?
괜찮네.
괜찮지? 신 좀 불러볼래?
<clears throat>
신님, 통방.
신, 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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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 <clears throat>
아, 나 열심히 했는데.
왜?
통, 우리 모여야 되냐고 말했어. 통화 걸어달라는데? 통화 좀.
어, 걸,
여보세요? 그, 저희 요,
네, 맞습니다.
걸었는데.
여기다가 조직 하나 설치하고 싶은데요.
네네. 되게 늦게 하시네요. 다른 분들은 다 하셨는데.
아, 죄송해요. 저희가 좀 열심히 신중하게 고르다 보니까.
어디, 여기요?
네, 여기 바로 앞에 요 초록 색깔 건물이요. 포레스트니까 처음에는 초록 색깔로 시작하고 싶어서요.
아이고, 이거 어차피 건물 다 사라지는데.
아, 그래요? 괜찮아요.
다른 아지트가 따로 있어요. 건설해야 되는 게. 그리고 이거 너무 아름다운데 이걸 없애면 좀 슬프지 않을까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
<laughs>
차라리 제가 하나 정해드릴게요.
아,
어, 추천해주세요.
근처에 있는 것 중에 하나
<clears throat>
아, 싫어요?
정해주세요.
싫으면 말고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썼죠.
아니, 나 우리 운영자님 말해줘야죠.
음, 제가 찾아드릴게요.
음, 음.
가장 적당한. 아, 여기, 여기 좋네요.
그, 어디 말하시는 거죠?
티, 티피 해주세요.
띄고, 아, 혹시 은고양님 그 오류 command 해결됐나요?
무슨 오래.
말을 안 하시.
오케이, 어.
아, 잠깐만요. 아,
여기 혹시 근처인가요?
아, 여, 여보세요?
아까 거기랑? 여기,
네, 아까 거기 근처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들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들려?
네, 들려요. 여기
혹시,
네.
해드릴게요.
여기, 혹시 아까, 아까 그 건물이랑 근처인가요?
네.
아, 네, 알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해주세요.
네, 잠시 렉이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돌, 돌 몇 세트 있어?
돌? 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세트.
뭐지?
네가 여섯 세트네.
그 잠시 기다리세요.
저기 잠시만요.
여기서.
저 앞에 저거 뭐죠?
없앴어요.
야, 늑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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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섯 세트 있어?
저 앞에 저거, 어, 잠깐만. 저 앞에 저거 신호등, 신호, 신호, 신호기 보이는데?
어디, 어디, 어디? 나 안 보이는데?
저거.
그거 중앙, 중앙일 거예요, 중앙.
아, 그렇네요. 이 중앙이랑 가까운 데 아니에요, 그러면?
네. 님들이, 아까 님이 정한 데는 더 가까워요.
아, 그래요?
네.
엄청나군.
거기보다 더 뒤로, 거기보다 더 뒤로 온 겁니다.
그런 거군요.
그러네.
자, 돌 일곱 셋 주시고요. 먼저 주세요.
어디, 어디, 어디 쓰세요?
건설하는데 비용이 더.
어, 어디 쓰시죠? 아니, 제가 아프거든요?
여기. 상자 설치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한 세트 더요.
일곱.
받으셨죠?
<clears throat>
혼나요.
뭐 혼나요?
야, 너 일단 환전 얼마나 있어?
야, 잠깐만.
환전.
이건 실수.
저기요. 이렇게 세워주시면 어떡해요?
아, 고쳐줍니다. 기다려보세요.
<laughs>
아니, 물물 다 따지지도 않고 여기 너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이거?
아, 큰, 큰 거 갖기 싫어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너무 커가지고.
네, 그냥 쓰시면 돼요.
아 예.
여기 앞에 포켓몬 센터 사라지고.
아,
건설 완료됐습니다. 안에 신호기 박으시고요.
네.
냉,
팀원은 하루에 두 명까지 뽑으실 수 있습니다.
돈 얼마예요?
냉,
오십만 원이요.
아, 오, 네.
냉.
잠깐, 이 건물 예쁜 거였어. 괜히 없.
야, 올라가기 어려워.
쭉 올라, 쭉쭉쭉쭉 올라갑시다.
지금, 지금, 아, 지금, 지금 할 수 있나? 시민 한 명? 근데 이미 다 끝나서 나 내일 나중에 뽑는 게 좋겠다.
아하,
시- 내일은, 아니, 다음, 내일은 시작하자마자 시민부터 뽑고 시작하자.
아하. 빨리 오세요.
열심히, 열심히 올라가고 있다. 오케이. 또 올라가야 돼?
여기요. 여기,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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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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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지, 여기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맞죠?
오케이.
자, 끝났으니까 모여주세요.
간다! 네. 오케이, 가자!
귀. 그래.
<clears throat> 어디로 모이면 되지? 냄새 포인트 치면 되나?
아, 됐다, 됐다. 그, 나한테 자원 주세요. 내가 지금 바꿔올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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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아, 이거 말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뭘?
아, 일단 이거 줘. 오케이, 이것도 다 줘. 나한테 자원 다 주면 내가 환전해가지고, 어, 이때까지 캔 거 다 정산해서 줄게.
음. 뭔가 내가 또 먹는 느낌이다? 자, 오케이.
아니야, 내가 먹고 있어.
가자. 회의장으로 어, 어떻게 모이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 회의장 치면 되니?
아, 알뜰하다, 알뜰차다.
이거 회의장을 가야 되는데?
이거 잠깐 peaceful 돌아가기, 돌아가기.
음,
음.
아,
따따따 따따따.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회의장.
따따.
아이고, 어,
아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뭐, 무슨, 무슨 소리야.
엄청난 렉이 걸리는 소린데?
그흠, 죄송.
따따.
저희 컴퓨터가 많이 아파요.
음, 어, 어, 어?
그럴 수 있어.
배나임, 배나임, 빨리 이거 총 꺼내 들어.
아이, 나, 나 총 다 넣고 왔어. 총, 총 여섯 개 다 넣고 왔어.
그, 아니, 나, 다섯 개겠지. 하나는 내가 있는데.
아, 소데스카.
아니, 그냥 들어왔더니 여기에 함정 있잖아.
여보세요.
빨리 빨리 자랑해, 빨리 자랑해.
네.
너그 집엔 이런 거 없지?
오, 오.
너희 집엔 이런 거 없지?
아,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
아, 나 진짜 데미지 십짜리 칼이 몇 개였더라?
어, 헤이, 늑랑, 늑랑, 너그 집엔 이런 거 없지?
필요 없어.
이런 거 없지?
필요 없어.
<laughs> 아델이 진짜.
이런 건데?
필요 없어.
아델이.
너그 집엔 이런 거 없지?
아, 진짜.
아, 이런, 이런 거 없지?
아니, 님들,
겨우 그- 아유, 사치품 가지고는
님들 저희 해랑님이 제 말을 그렇게 안 믿더니 허브를 따였어요. 시작한 지 삼 초 만에.
아, 진짜. 오케이, 일단, 어, 엔딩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 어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라웅님 일단 하실 말씀, 그, 우리 신님 하실 말씀.
자, 오늘 어, 처음으로 우리 조직분들의 순위가 결정됐죠.
네. 자.
아, 그렇죠.
자,
네, 딱
아,
크레용, 팔레트, 숲속 이 순으로 이제 차이가
보이죠?
네.
나게 됐는데 다음 회차에는 뒤집어질지 아니면 이대로 쭉 갈지 참 궁금합니다.
아, 뭐 그대로 가겠죠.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저의 말은 여기서 끝내도록
아, 진짜.
절대 그대로 갈 리가 없지.
할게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 혼자, 저,
내가 말할 때는 말하는 거 아니라고 말했을 텐데.
아, 신님! 아, 신님! 자, 아무튼 그러면은 엔딩 하도록 할까요?
그러죠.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마피아 레이지 일 회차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회차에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과연 이 마피아의 운명들은, 어, 마피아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자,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번에 마피아 레이지 이 회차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 빠빠!
나중에 보세요.
네, 빠빠.
빠빠.
바이바이.
해랑, 개인, 개인 통화.
바이바이.